Topton 게이밍 미니 컴퓨터 인텔 i7 13700H i9 10980HK NVIDIA RTX 4060 H 3060 12G DDR5 DDR4 NVMe 윈도우 11 게이머 미니 PC E6 117만 9,903원 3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Topton 게이밍 미니 컴퓨터 인텔 i7 13700H i9 10980HK NVIDIA RTX 4060 H 3060 12G DDR5 DDR4 NVMe 윈도우 11 게이머 미니 PC E6 117만 9,903원 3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Topton 게이밍 미니 컴퓨터 인텔 i7 13700H i9 10980HK NVIDIA RTX 4060 H 3060 12G DDR5 DDR4 NVMe 윈도우 11 게이머 미니 PC E6 117만 9,903원 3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Topton 게이밍 미니 컴퓨터 인텔 i7